자, 다음과 같이 두 저항 R1과 R2를 병렬로 연결했을 때 합성저항을 전체 R이다라고 하고 다음과 같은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해요. 자, 그랬을 때 R1, R2, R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함수 fx를 구하고 함수 fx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4분면을 구하시오라고 하는데, 그럼 먼저 대입을 해보면 R이 fx, 이걸 옴이라고 하거든요. Fx 옴분의 1은 그럼 얼마가 돼요? 2 옴분의 1 더하기 x 옴분의 1과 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고, 그럼 양변에 옴 곱해보면은 간단히 표현해보면 x분의 1은 2분의 1 더하기 x분의 1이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그럼 이걸 정리해보면 2x분의 x 플러스 2가 되는데, 우리가 원하는 건 함수 fx니까 2를 역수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돼요? Fx가 되고, 그러면 이 값은 x 플러스 2분의 2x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될지를 생각해 보면 유리함수니까 정리해 보면 어떻게 돼요? X 플러스 2에 2에 x 플러스 2 마이너스 4니까 그럼 정리해 보면 2 플러스 다시 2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4와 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x가 마이너스 2와 그리고 y는 2를 기준으로 해서 음수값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구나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자, 그랬을 때 중요한 거는 0을 넣었을 때 0,0을 지나요. 왜냐면 2-2분의 4는 0이 되는 거니까. 자, 이렇게 지난다라고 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함수 fx인데 정의역의 범위가 x는 0보다 크다라고 제한되어 있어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보이는 게 함수 fx가 지나는 사분면은 1사분면밖에 없죠. 그럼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2, 3, 4분면이 되면서 답이 4번이 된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항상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정의역의 범위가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가 맞는지 틀리는지를 항상 체크해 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.